신윷놀이2.
우리 다 걸고 한판 할까? 내 거 다 걸 테니까 자네 것도 다 걸어.
우리 동네에선 그 놀이를 윷놀이라고 불렀다. 나무로 만든 윷 때문에 붙은 이름이었다. 규칙은 간단하다. 네 개의 윷을 던져서 말판 위에 말을 가장 먼저 들어오면 이긴다. 상대에게 내 말을 잡히면 죽는다. 그래, 죽는다. 골인, 결승점으로 들어오면 골인이라고 외친다. 그 순간 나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했었다. 쫄깃한 승부를 원한다면 신윷놀이2 지금 다운로드하세요.
유다흥!